다시. 야, 제대로 된 맵으로, 제대로 된 맵.
나 지금 풀려.
야, 이런 웅덩이 없는 거 있잖아.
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 형 이거 말고요.
정상적인 맵으로
아니, 이거
정상적인 맵으로 좀 해요.
하자고.
내가 방장이 아니야.
에러롱 씨?
아니 잠깐만.
아이고.
아, 나 진짜.
유감입니다. 유감입니다.
아니, 나 지금 할 말이 있어.
네.
너무 불편해,
<laughs>
나도.
솔직히.
와, 간다고?
솔직히 키보드가 너무 불편해, 진짜로.
저도.
이거
나도 불편해.
아니, 예준이 형께 제일 좋아.
솔직히 네가 제일 좋아 이게 솔직히.
이거 우리 말이 안 되는 거.
솔직히 제일 좋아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. 저걸로 하면 나 다 이기지.
아니, 가보자.
자, 여러분 바꿨습니다. 이제 노아의 날이 왔어요.
키 못 바꾸네.
여러분, 노아의 날이 왔습니다.
자, 제가 자, 갑니다.
자, 지금 손가락 풀었습니다.
자, 가자. 자, ready.
이번엔 절대 안 지죠.
Yes! 들어오다! <laughs> 이거는 무승부야.
왜? <laughs>
나도 무승부야.
아, 위험해, 위험해.
아, 전부 다 무슨. 나이스!
아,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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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Nice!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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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!
아이, 와, 야 거미줄, 야 거미줄 뭐야 갑자기?
와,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 지금 저 아이템.
아, 거미줄 뭐냐고.
나이스!
아, 난 거미줄 먹으면 스파이더맨 되는 건 줄 알았어 지금.
자, 더 이상의 드로우는 없습니다.
아, 근데 저,
아, 나 진짜.
아씨, 아이템 너무.
아, 이거 무조건 내가 이기는 게임인데. 아, 이게 아니 보니까 다시 보니까 이게 봐봐, 이게 우주선이 나왔잖아.
형!
아.
기훈이 형!
그러니까 이번 판도 무효야 사실.
<laughs> 그러니까 우주선 그래.
우주선 나왔기 때문에. 지금부터 시작이다 그러면.
어. <laughs> 야, 너 귀엽다.
야!
<laughs>
우와, 진짜. 야, 잠깐만.
와, 진짜 귀엽다, 너네.
야, 우주선 나온 반칙이라며 방금. 아, 이것도 아니, 이것도 무효야. 이것도 무효야. 내가 봤을 때 우주선 먹으면 반칙이야.
그 반칙으로 해?
반칙이야 이거.
노매너로 해?
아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우주선도 그건데.
오케이.
우주선도 생명인데.
오케이, 깔끔하게 이번 판 인정. 아, 나 이걸로 하면 잘 안 되는데.
그럼 색깔을 다시 바꾸자.
아, 진짜로.
에이.
색깔을
자, 이번엔 안 봐드립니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다.
잠깐만.
뭐?
야, 잠깐만.
<laughs>
나이스!
아, 뭐 하냐고.
야, 너는 진짜 야, 너
이거 뭐야?
끝나.
아니, 지절로 눌렸어.
대박이다.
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.
진짜로요?
와, 진짜 핑계를 이렇게 낸다고?
와,
대박이다.
뭐지?
<laughs>
야, 이거 솔직히 빨리 죽어라. 다시 하자. 이건 아니, 이게 렉 걸렸다니까 지금.
에.
빨리 죽어, 빨리 죽자. 다시 하자 제대로. 야, 나는 렉 걸렸다니까.
거짓말.
<laughs>
방송 통해서 다시 재방송 볼게요.
진짜 lag 걸렸어.
진짜 거짓말.
아, 아이템 하나도 안 나와. 나는 왜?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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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간다, 간다.
난 진짜
진짜 입에 안 봐줘.
나는 빨리.
나 하나도 안 나와 아예.
나도 안 나오긴 한다 지금.
너무 심한데?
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.
아, 뭐,
야, 이거 감도가 너무 좋아. 왜 이래? 아, 나 컴퓨터 지금 바꾸자마자 그거 죽는 거 봤지? 이상하게 이 컴퓨터가 안 좋아. 그러니까 이게 안 좋아.
이거부터가.
안 좋다고.
밤기야, 너 죽이러 갈게.
진짜.
아!
진짜.
오케이. 오케이. 자,
아, 진짜 옛날에 날라다녔는데. 제가 아스템에서 날라다녔습니다 원래.
아. 2등만 해야겠다, 2등만.
눈 감고 있었어.
야, 난 지금까지 발로
자,
<laughs> 눈 감고 있어.
했어. 난 지금까지 난 발로 했다고.
나 이제 눈 뜨고 한다. 아, 와, 오케이.
나 이제 손으로 한다. 안 나오니까 뭘 할 수가 없어. 아, 지금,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<laughs>
오케이, let's go.
아, 야, 너무 재밌다, 이거. 어떡하냐.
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아, 나 안 해.
와, 오, 뭐야?
나 안 해.
오케이.
오케이.
자, 2대 1대 0. 자, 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이거 맵을 한번 바꿀까?
야, 누가 0이야?
<laughs> 형이라고.
누구겠어? <laughs>
나야?
아, 그럼요, 형.
How? How man.
맵 한번 바꾸자, 우리.
자, 이번에 안 봐줍니다.
진짜다. 오케이.
왜?
아, <laughs> 우와.
왜, man, man, man. 아, 나 진짜로!
나이스!
아, 너무 많이 먹었다.
아, 진짜.
내 거야!
야!
어!
아, 진짜로!
나이스!
어, 저 사고 그. 아.
오빠!